안녕하세요. 진짜사장 찐사부입니다. 오랜만이죠? 거의 한 달 만인 것 같아요. 별별 일이 다 있었습니다. 하나씩 소식을 전해드릴게요. 좋은 소식도 있고 나쁜 소식도 있는데요. 좋은 소식은 좀 말이 길어질 것 같아서 나쁜 소식 먼저 알려드릴게요. 나쁜 소식이 뭐냐, 음, 거의 한 육 개월 가까이 함께했던 알바분이 집안 사정으로 오랫동안 서울에 가야 될 것 같다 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그만뒀어요. 그만두시기 전에 새로 오신 분한테 인수인계까지 해주시면 좋겠다 해가지고 이틀 동안 인수인계를 했는데 새로 오신 분마저 오시자마자 못하겠다고 그만두시고 또 알바분을 새로 뽑았죠. 그래서 새로 뽑아서 직접 교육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일주일 됐습니다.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느낌으로. 그래서 이분이 자기 일처럼 열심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런 동기부여가 어떤 게 있을까 해서 어, 인센티브? 뭐 이런 거를 생각을 해봤어요. 직접 작업한 게 팔릴 때마다 건당 얼마씩 추가로 드리겠다 이런 식으로 하면은 조금 자기 일처럼 열심히 해주려나? 이런 고민을 좀 하고 있고요. 자, 두 번째로는 반자동을 하고 있잖아요. 제가 지금은 저번 달부터 반자동을 하고 있는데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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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등록하기 위해서 매일 이백에서 사백 개씩 등록을 했어요. 말이 이백 개, 사백 개지 요거 등록하려면은 진짜 몇 시간 동안 이거 등록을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진짜 대충대충, 진짜 대충대충 등록을 하니까 지재권 메일이 일주일에 한 두세 개씩 와요. 두세 개. 그러다가 결국에 쿠팡 계정 한 개가 정지됐습니다. 그래서 정지 메일 받자마자, 음, 지피티에다가 입력하고서 그 메일 그대로 복사해서 입력한 다음에, 어, 정중한 답변을 작성해달라고 해가지고 그대로 진짜 정중하게 써가지고 답변을 보냈는데 아직까지 뭐 연락이 없네요. 또 이제 쿠팡 같은 경우는 계정 하나 정지되면은 나머지 계정들도 추가적으로 어느 날 갑자기 정지된다 하잖아요. 그래서 조금 고민이 되네요. 나중에 사업자를 또 새로 다 바꿔야 되는 거 아닌지. 이제는 좋은 소식. 제가 오월 매출 목표가 삼천만 원이었어요. 삼천만 원. 그래서 처음에는 반자동을 마진을 크게 따지지 않고 막 등록을 했거든요. 그래서 어떤 거는 조금 손해보는 배송비 때문에 배대지 배송비가 나중에 추가되다 보니까 조금 손해보는 경우도 몇 개 있었는데 그게 큰 손해는 아니고 몇천 원? 그런 건 그냥 생각 안 하고 그냥 막 보내고 했는데 일단은 이걸 달성하고 싶어서 이거 삼천만 원은 일찌감치 달성을 했고요. 제가 어제 날짜로 사천만 원을 달성을 했습니다. 그래서 지난주부터는 그 마진도 반자동 같은 경우 마진도 뭐 사십 퍼센트로 올렸고 배송비도 꼼꼼히 입력하고 있어요. 매출이 사천만 원이 나오니까 카드값이 한 이천만 원 나와요. 그 요거를 내려면은 지금, 어, 선정산 받을 수 있는 거 다 받아, 받아서 내야죠 뭐. 다행히 반자동 같은 경우는 스마트 스토어에서 그래도 판매량이 좀 더 나오는 편이 돼서 스마트 스토어는 일단은 그 정산이 빠르니까 그래서 크게 돈이 많이 뭐 묶이는 것 같진 않은데 그런 느낌은 아닌데 그래서 쿠팡에서 팔리는 게 있다 보니까 선정산을 안 받을 수는 없습니다. 제가 매출을 보여드릴게요. 지난번 영상 보니까 제가 이걸 확대를 안 해가지고 잘 안 보이더라고요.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면은 <clears throat> 이때부터 이제 폭발적으로 판매가 된 것 같아요. 이때부터 여덟 개, 열 개 이렇게 주문이 계속 들어왔죠. 그러다가 뭐 이때쯤인가 아마 계정이 정지가 됐을 거예요, 쿠팡이. 그러다 보니 이제 조금 더 저조하게 떨어지다가 어제 그저께 조금 올라왔죠. 그리고 하루, 하루 매출이거든요. 일 매출? 일 매출인데 모든 스토어 전부 다 통틀어서 매출인데 몇십만 원대 찍다가 이때 이제 큰 게 하나 팔렸고, 이때부로 이제 거의 일 매출 백만 원 이상을 계속 꾸준히 찍었습니다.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 쭉 찍다가 쿠팡 계정이 정지되면서 조금 저조해졌어요. 그러다가 다시 또 회복을 해서 큰 거 하나 팔리고, 어제 이제 이백만 원 이상 넘기면서 매출이 사천이백을 달성했습니다. 또 오늘 내일까지 해서 주말이라서 이제 팔릴까 안 팔릴까 모르겠는데 어쨌든 사천이백을 지금 달성한 상태고, <clears throat> 매출보다 중요한 건 순수익이에요. 순수익은 지금 여긴 천오백이라고 나오는데 아직 배대지 비용이 입력이 안 된 것들도 있고요. 그리고 뭐 광고비, 인건비, 그리고 쿠폰 매긴 거, 쿠폰가, 그리고 뭐, 어, 배송비 뭐 이것, 이것저것 다 빼면은 한 사백오십 정도? 사백오십 정도 빼면은 그래도 천만 원은 넘어갈 것 같아요. 순수익 천만 원. 꿈에 그리던 순수익 천만 원을 제가 드디어 달성했습니다. 드디어. 와, 이제 사업자를 낸 게 이십일 년도 초거든요. 사 년, 사 년 걸렸네요. 사 년. 그리고 이십삼 년도 초부터 제가 본업으로 요거를 시작을 했고, 본업으로 시작하고 이 년 반, 이 년, 이 년 한 오 개월, 이 년 오 개월 걸렸네요. 다른 분들은 몇 개월 만에도 뭐 천만 원 달성하고 그러시는데, 저는 뭐 특별하다고 생각을 안 하고, 그래서 하던 대로 꾸준히 하니까 그래도 이번에 운이 좋게 여러 개 많이 팔려서 이렇게 달성이 됐는데, 비싼 게 많이 팔린 게 가장 크겠죠. 건수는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. 비싼 게 여러 가지가 팔렸는데, 비싼 게 팔리는 이유가 뭘까 고민을 해보니까 제가 일하면서 사무실에 있는 동안에는 걸려오는 전화는 다 받아요. 대신에 어, 퇴근하고 나서 일 마무리하고서 집에 가서는 웬만하면 전화 아예 안 받습니다. 진짜 뭐 반품, 반품 때문에 뭐 연락 오는 거 그런 거 반품 막으려고 어쩌다 한번 받는 거 외에는 진짜 공과 사를 딱 구분해 놓고서 일할 때는 무조건 전화 다 받고, 또 일 안 할 때는 주말에는 아예 전화기 쳐다도 안 봐요. 그래서 이제 일하면서 전화 받으려고 이것도 알리에서 이것도 샀어요. 이렇게 텔레마케팅 하듯이 이렇게 꽂고서 일해요. 이렇게 다다다다. 양손으로 그러면 작업을 할 수 있죠. 이거 알리에서 이거 만 얼마면 사니까 전화 자주 받으시는 분들은 이런 거 사용하시면 추천합니다. 좋습니다. 비싼 거 사시는 분들은 먼저 전화를 무조건 하셔요. 거의 대부분. 그리고 몇백만 원짜리 사시는 분들은 거의 한 일주일 동안 전화해요. 서너 번 전화해요. 그러다가 이제 구매하시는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지금 기분이 좋은 것보다도 고민이, 고민이 더 커요. 뭐가 고민이냐면은 성장을 해야 되잖아요. 사업이니까. 성장을 해야 되는데, 아, 지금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될지. 반자동을 해보니까 요거는, 어, 계속 같은 제품들이 맴도는 느낌이라서 최신성 갖고 싸우는 게임인 것 같아요. 반자동은. 반자동으로는 좀 한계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. 그리고 또 타오바오 때문에 아, 너무 스트레스 받는데, 씨에스 때, 씨에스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것보다 타오바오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습니다. 이 타오바오 얘네들이 트래킹 번호를 입력을 해주잖아요. 그러면 요거를 이제 배대지에다가 입력을 해가지고 이제 자동으로 매칭이 돼서 이제 소비자한테 이제 가는 건데, 얘네가 이거를 자꾸 이상한 번호로 보내거나 아니면 이 트래킹 번호로 이상한 사은품을 보내고 뒤늦게 뭐 다른 트래킹 번호로 본 제품을 보내고 막 이런 경우들이 종종 있어요. 일주일에 뭐 서너 건 이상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거 매칭시키는 게 진짜 너무 짜증이 나가지고, 오늘도 이제 열두 시 전까지, 아침에 와서 아홉 시부터 열두 시 전까지 어, 배송 이거 누락된 것들 이거 찾느라고 진짜 막 얘네들 싸우고 뭐 파손된 거 재배송 해달라 뭐 어쨌든 지금 겨우겨우 찾아서 매칭을 해놨는데, 반자동으로 타오바오 하니까 안, 그 생각지도 않는 그런 물건들을 구매를 하게 되니까 반복해서 구매를 하면은 이런 게 좀 덜 할 텐데 어쩌다 한 번, 두 번 구매를 하니까 이런 일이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알리익스프레스, 알리익스프레스는 직배송이니까 그나마 그런 일은 없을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알리익스프레스 물건도 어, 올려볼까 이렇게 계획은 잡고 있어요. 수출 쪽으로, 음, 바로 수출로 넘어가려고 했었는데 지금 뭐 환율도 지금 떨어지고 있고, 또 전에 계시던 알바분이 그만두시는 바람에 알바분 교육도 당분간 해야 되고, 그래서 일단은 구매 대행으로 좀 더 확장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유월 목표는 이번에 사천만 원 달성했으니까 오천 가봐야겠죠? 네. 카드값이야 뭐 뒤늦게 뭐 나중에 어떻게든 되겠죠 뭐. 일단은 오천 찍을 수 있게끔 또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. 다음번에는 이제 반자동 등록하는 거 뭐 별거 아닌데 궁금해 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서, 음, 소신기 사용하셔가지고 그냥 그대로 입력하면 끝이거든요. 그거 한번 설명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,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